참깨 응. 볶아서 깨소금 만들려고요. 깨끗하게 씻었어요.
인형 가지고 올까 바비큐?
이렇게 참깨를 음, 사가지고 이렇게 이럴 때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지호가?
스캡슐부터 일어나서 깨 볶고 있네요. 씻었을 때보다 볶으니까 확실히 사이즈는 조금 작아지는데 통통해지네요. 딸아이 도시락 싸주려고 밥 지금 하고요. 국 다시 한번 데워놓고 하기가 좋겠네요. 보니까 안 그러면 그냥 다 탈 것 같아. 이거 봐요. 어. 스캡슐트 무거워서 들 수가 없어요, 이거를. 근데 확실히 이런 거 할 때, 응. 가서 식혀놓고 나가야 되겠어. 오늘은 주먹밥 싸려고요. 도시락이에요. 딸아이 도시락. 오징어하고 김치하고 멸치 견과류 넣고 볶아놓은 거랑, 음, 소고기 어, 볶아놓은 거 이렇게 네 가지 넣고 다 이렇게 양념처럼 해서 지금 밥하고 있는 요거랑 같이 주먹밥 싸 있는 거 다 그대로 넣으면 돼요, 이거는. 근데 음, 이게 아주 바짝 졸여지는 거. 기름 많이 안 넣어도 이게 안 타거든요. 잘 되고 있네. 이게 너무 확실히 그거 하거든요. 물기를 확 잡아줘서 그나마 음, 조금 남아있는 것도 주먹밥 속에 들어갈 재료. 주먹밥은 밥을 질게 하면 안 돼서 이렇게 소금 넣고 김하고 음, 조금이 내고 깨소금. 음, 요거 하나 선 싸가고, 이거 워낙 유부초밥, 주먹밥 이런 거 싸가는 도시락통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넣고 이쁘잖아요. 아, 정말 한 이십 년도 넘은 도시락이에요. <laughs> 딸아이는 여기 싸주고 저는 여기다 싸갖고 갈 거예요. 밥이 조금 식어야 쌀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 물기 바짝 물기 바짝 날리고 기름칠 한 번만 이렇게 딱 해놓으면은 더 난리를 부리고 있네. 도시락을 싼다고. 도시락 완성입니다. 이렇게 과일 넣고 위에다가 김, 요거 세 개 넣고 하고 넣은 거랑 밥이랑.
이렇게. 아, 가비 여기서 또 찍는다. 가비는 여러 번 찍어요.
아우, 예쁘세요.
한 바퀴 돌아.
네, 이렇게, 아우.
여기도.
예쁩니다. 예쁩니다. 안.
어, 맨날 가는 쁘띠프랑스 세일한다고 하니까. 쁘띠프랑스 벨포스트 일 층이에요. 백육십칠 호, 백육십팔 호. 옷들이 어, 제가 단골로 오는 옷집이라 많이 영상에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음, 세일 품목만 먼저 싹 골라서 찍어서 보여드리려고요. 세일 안 하는 옷들도 있지만 어, 세일 품목들은 또 빨리 보여드려야지 어, 물건 다 빠지기 전에 얼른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이 중에서 골라서 세일 하, 들어가는 옷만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는 세일하는 것만 싹 골라놨네. 음, 요렇게 약간 점퍼 스타일이네, 그지?
음, 블루종이라 그러지.
음, 음.
모직이라.
어, 모직이라 좀 도톰한 스타일.
얘는 뽀글이?
어, 음, 뽀글이다.
<laughs>
뽀글인데 팔이 팔, 칠 부로, 어, 짧아서 여기 있다.
약간 좀 짧아.
어, 요런 스타일로 매치해서, 어, 입으면 예쁜데 지금, 음, 속에는 얇은 거 입고, 어, 한번 걸쳐서
음. 근데 약간 양면인가 봐. 아, 리버시블이네.
양면으로, 어, 요렇게 안, 딱 그래서 딱 사서 봄에 입기 괜찮은 세일 품목 중에서 잘 골라서 봄까지 입을 수 있는 거 하면 좋겠더라고요.
음. 귀염. 음.
그거, 음.
그다음에 요것도 음.
또 색깔이 밝아서 예쁘다. 음. 약간 도톰해서 왜 봄에 놀러 갈 때 딱 넣어갖고 다니면서 입으면 괜찮겠네. 봄이 날씨가 의외로 쌀쌀한 때가 많아.
음.
그럴 때 너무 칙칙한 색보다 요 밝은 색은 그렇게 해서 입기에, 어.
음. 두껍게 입으면 요즘 춥지 않은 겨울엔 입을 수 있겠다.
그치. 어, 어, 이게 봐요.
음.
도톰해서, 음.
춥지 않은 겨울엔.
지금 사서 봄까지 입기에 괜찮은 것들. 음. 요런 게.
음.
요거는 약간 뒤가 조금 기네.
음, 그러니까 좀 더 연세 있으신 분한테 잘 어울리겠다.
어, 모직하고 같이. 어. 음, 그러니까 색깔이 이거 좀 가볍다.
색깔이 이거 한 가지예요?
음. 아, 체크는 수입 원단, 무, 울.
음,
음, 약간 이렇게 좀 도돌도돌하게, 어, 양모가 들은 느낌 팍 나네.
음, 약간 이렇게 두 가지 정상이 예, 매치된 게 예쁘다.
어, 한번 나중에, 어, 뒤가 이렇게 매치가 돼 있어서, 예, 맞아.
옷이 세련돼 보이고
어, 어, 엉덩이 살짝 덮는 길이감이라, 어, 괜찮네.
길이가, 어, 길이가 좀 길게 되는
어, 연세 있으신 분들이 입기에는 편안하게 괜찮겠다.
음, 요거는 뭐 보통 뭐 많이 나오는 티.
요거는, 어, 그냥, 그치. 직장인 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
음, 뒤에 약간 패딩, 얇은 패딩, 솜 들어가 있어.
음, 음, 얇은 패딩이 들어가 있는, 어, 그러니까. 이제, 이제 겨울에 사는 것들은 딱, 어, 봄까지 생각하면서 사야 될 것 같아.
음, 맞아. 두 가지.
색깔은, 어, 두 가지. 이렇게 두 가지 있어서 몇 개 골라서 제가 좀 이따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음.
입고, 음, 긴 거다.
요거는 긴 거다. 음.
아, 요것도 예쁘네.
약간 야, 그거야. 가볍고 얇은 패딩.
아, 그렇대. 어, 지난번에 제가 요거 사서 참 잘 입었거든요. 요거. 그것처럼 이게 가벼운 거네.
음.
예.
가볍고 좀 얇고.
음, 그래서 어머나 뒤 예쁘다.
뒤 봐봐. 음.
응? 이렇게.
뒤는 약, 어, 니트처럼 돼가지고 만들고.
어, 귀엽다. 귀여워. <laughs> 그러니까. 돼 있고, 너 들어보기에도 가볍지?
아, 음. 어, 가볍지, 확실히.
음, 그러니까. 가벼운 소재야, 이거는.
어, 겨울에 입으려면 안에 좀 두껍게 입고 입어야.
그래서, 어, 입고, 요거 봐. 어, 얇아서. 봄까지 입기 괜찮네. 다, 지금 여기 있는 것들 다, 어, 봄까지 입기 괜찮은 두께감.
음, 요것도 다 두께가 다, 어. 어, 얘는 뭐 팔팔도 충분히 입겠네.
음, 사이즈 크게 요렇게 나와 있어.
되게 옷이 크네. 음.
자, 입어볼게요.
그 다음에 조끼도 있어. 뭐지?
음, 음.
약간 에이라인 핏이.
그치, 어, 뒤에도.
음.
요 뒤트임도 이렇게 있네, 여기가. 아, 뒤트임은 아니고 뒤를 이렇게 잡아놨구나.
팀이 아니고, 어.
어.
음.
이게 다 옷이 그냥 볼 때는 잘 모르겠고 싹 걸쳐봐야 돼.
바지. 이거는 뭐, 요거 언니가 아까 귀엽다 그랬잖아.
바지다. 어.
아, 밑에 리본 달려가지고.
밑에가 귀여워. 음, 음. 그러니까. 리본 달려서, 어, 여기 부분에, 어.
귀엽네.
또 한번 입어봐야지.
얘 뭐지?
음, 음, 어, 이거 예전에 봤던 것 같은데, 여기는 금방 세일을 넘어가더라고요.
얘도 세일 들어갔대. 음,
몇 개 남으면, 어, 막 몇 년 전에 옷들이 아니라 딱, 어, 그 계절에 했던 거 한 몇 개 남으면 싹싹 세일 들어가서 저는 세일 기간 활용해서, 어, 하면 참 좋, 음,
음, 음, 세일. 음, 그치. 그 해에도, 어, 싹싹 세일. 어. 또 패딩인데, 이것도, 음,
음, 요렇게, 어, 패딩인데, 어, 옆에가 귀엽다.
음.
음, 음, 이렇게 지금부터 해서, 예, 예, 입을 수 있어서 괜찮네.
이거는 뭐, 지금부터 열심히 입을 수 있지. <laughs> 허리가 시보리라 요즘엔 더 편한 것 같아.
음, 음. 자세히 보니까, 음, 여기가 이렇게 돼 있네.
시보리죠. 음. 고무줄.
아, 이게, 이게 고무 밴드로 돼 있어서, 근데 이 밴드 자체가 쫀쫀하네. 이게 봐요. 어, 훌훌 흘러내리지 않게끔 되어 있어서 사이즈 크신 분도, 어, 입기에 괜찮게, 어, 이렇게 되어져 편하네.
음.
야, 근데 밴드가 또 이런 밴드가 다 있네. 밴드가 봐. 어. 자, 이거부터 먼저 한번 입어볼게요.
나는 그 바지가 제일 이쁘다.
이거? 어.
이거보다.
이거는 그냥 약간 통 넓은 스타일이지.
음.
이렇게네.
음.
이거다. 그치?
음.
길이감이까지 오고, 내가 키가 백오십팔인데 키가 더 크신 분이 입으면 더 이쁘겠다.
그렇지.
이게 약간 이렇게 돼도 예쁜 스타일이라 키가 한 백육십오 정도 되시는 분이 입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저한테는 길이가 약간 좀 이 핏에는 긴 것 같아. 이렇게. 음.
언니가 오늘 힐을 신어서 또, 음.
음.
뒤돌아봐 주세요.
이렇게지? 이래.
아유, 패딩 입었는데도 뚱뚱해 보이지 않네요.
뚱뚱해 보이는 스타일의 옷은 아니네. 이 위에다가 뭘 입어볼까? 음.
안감을 봐주세요.
음.
가볍구나. 어. 가벼워서 나는 이걸 딱 보면은 겨울도 겨울이지만 봄에 놀러 갈 때 이렇게 딱 좋은 것 같아. 추워 겨울에, 여름에 놀러 가, 봄에 놀러 갈 때는 바람이 차가워서 색깔은 밝은데 보온성은 좀 있는 옷이 봄옷이거든.
음. 살짝 그 누겨진 패딩이죠, 패딩.
이게, 이게 색깔이, 음, 요런 느낌이라. 그치? 놀러 갈 때.
음.
봄에 놀러 갈 때.
여기 뭐라 그래, 테두리에.
말하지 마.
그거 말고는 몰라.
어, 말하지 마.
밴딩.
그냥 이거, 이것도 니트.
응, 밴딩 되어 있잖아.
니트, 니트.
응, 밴딩 돼 있다고.
어, 어, 이게 이렇게 돼 있어서 봄에 놀러 갈 때 입기에 딱 괜찮은 차림이네, 요거는.
뒤로 이쁘잖아. 니트, 응.
아, 봄에 얼마나 놀러 간다고. 봄에 놀러 놀러야. 활동이? 응, 요렇게. 이거 속에 이렇게 얇은 거 입고 요걸 입어야지. 어, 이 느낌으로 입을 때. 그러니까 지금 세일할 때 사서 나는 다 맨날이야.
음.
봄까지 입어야 돼.
아니, 초봄까지 입어. 삼월 약간 쌀쌀해.
음.
얼마나 꽃샘추위로.
그치? 그러니까.
음,
세일할 때 사는 옷으로 사서, 음, 까만 겁니다.
음,
음, 이것도 그거다. 패딩, 얇은 패딩.
음.
그래서 세일할 때, 어, 입기에 괜찮네.
육십육 사이즈예요, 이게.
어, 네. 사이즈 크다, 이거.
음, 약간 낙낙하게 나왔네.
어, 낙낙하게. 육십육.
음.
네.
M.
사이즈가 M이면 이, 이거 더 작은 건 없죠? 이게 제일 작은 거죠? 음.
여기는 M이 제일 작더라고.
음.
음.
저기까지.
그리고 라지가
약간 가벼운, 음, 이런 느낌으로 입기에 괜찮은 거다. 이런 스타일이 하나 있고, 하나 다른 거 하나 또 입어볼게. 뒤도 봐.
음, 엄청 크네.
음, 이렇게. 더라고.
음,
다양해 보이잖아. 이런 느낌이다. 아, 이거 가볍고 좋다.
음, 어, 이게 더 잘 어울리네.
어, 이게 더, 어, 좋으네.
음, 저게, 저게 좀 언니한테 커서 그런 것 같고, 요거는 뒷모습도 너무 이쁜데.
어, 그치. 어, 이런 느낌으로, 어, 정말 딱 봄에 입기 딱 좋은 두께가 돼요.
조끼 있고.
지금 겨울에 입기에는 이거 좀 춥고, 어, 겨울에 입으려면 속에 안 추운 날 입으면 괜찮지.
춥고. 근데 겨울이어도 좀 안 추운 날은, 날, 음,
이렇게 좀 두툼한 거 속에다 입고, 겨울에 입고, 어, 봄에 놀러 갈 때 입기 딱 좋은 스타일.
음, 음, 음,
봄에 또 이렇게 봄옷을 이걸 찾지? 없어. 그때는 또 전부 얇은 이런 것들만 나와서.
음, 뒤가 너무 이뻐.
응, 괜찮지? 응?
뒤에 프린트가 이뻐서, 음, 모자를 쓰고 나면 저런.
응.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너무 가볍고 좋아서, 어, 다른 옷도 다 괜찮지만 이건 했을 때 그 느낌이 되게, 어, 착 몸에 감기는 느낌 나서 좋아서, 아, 하나 사고 싶네. 음.
친정엄마 모시고 많이 온대.
음, 여기는 좀 약간 연세 드신 분이 더 잘 어울릴 패턴이야.
응. 그치. 그러니까 왜 그 어머니 선물해 주시거나 이럴 때, 그러니까 어, 시어머니나 친정어머니 모시고 오신다고 하니까 왜 이렇게
어, 구정 때 선물하면 좋겠다. 응? 뒤를 돌아봐 주세요. 음,
너무 막 몸에 딱 끼지 않고 이게 여기가 좀 한데 어, 길이감도 괜찮아서 구정에 어머니 선물용으로, 음, 연세 있으신 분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음. 선물로 딱 좋네요. 음, 디자인이.
음, 주머니, 응? 주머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좀 톡톡해서, 어, 그렇지.
음, 음, 약간 패딩.
그래서 너무 얇지 않은 게 괜찮아서 여기도 요런 느낌으로 돼 있어서 편안하네.
음,
빵빵하게 후드가 달려있네.
음, 음.
요거
근데 요, 요 잠바?
이거 요것도 길이감이다.
음,
요런 느낌이다. 응?
블루종 잠바.
그치?
음, 음.
점퍼 스타일. 이거 다 세일.
캐주얼. 음,
세일 중에서도 괜찮잖아, 이 정도로. 그러니까 세일이 딱 올해 거 그대로 팔던 거 몇 개 남으면 세일 넘어가서 디자인이 고루하지가 않아. 옛날 세일이 아니라서.
음, 맞아.
여기 다 그렇게 하더라고. 싹 다 나가고, 그죠? 몇 개 나오면 그냥 곧바로 또 세일 넘기고 또 신상 나오고.
그래야 돼. 막, 못해서.
지금 한 이월이면 신상 나오잖아 벌써. 그러니까 구정 지나면 바로 신상 나온다잖아.
구정 지나면, 그치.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다 봄옷이지.
음,
응, 맞아.
음. 이거 하고 이거 조끼 조끼. 조끼 지난번에 한번 입어본 것 같은 느낌 나네.
근데 세일 들어간다는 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지.
조끼. 음. 세일 들어가니까, 어. 이거 세일 들어가니까 검정도, 어, 괜찮지만, 어.
음, 약간 에이라인이구나. 음,
아, 이거 지난번에 할 때 찍었는데 벌써 이미, 음, 그러니까, 음, 몇 장 남아서 많이 수량이 많지가 않아서 어떨 때는 영상 보고 전화 늦게 하시면 <laughs> 아예 없을 수도 있겠네.
음, 세일 들어가서. 아, 음, 없어요. 어,
왜냐하면 지난번 영상 올릴 때 제가 이거를 벌써 이미 신상으로 찍어서 올렸는데 어, 리오다 다 나오고 몇 개 남은 거래.
이게 약간 이렇게. 음,
이렇게, 음, 이렇게 입어도 괜찮겠다. 보면은 의외로 브라우스 입고 아니면 폴라 얇은 거 입고 니트 입기 괜찮아서 괜찮네요, 이거. 응?
음,
편안하게. 캐시미어. 소재가, 음, 캐시하고 울 혼방인데 부드러워.
음, 음, 그러네.
소재가 부드러워.
약간 어느 정도 두께감도 있네.
음, 너무 얇은 거 이제 봄 되면 전부 얇은 거 나와. 근데 그 얇은 거 춥다니까. 나는 추웠어 항상.
그래, 음,
음, 괜찮지? 요거 이 색깔 한번 입어볼까? 이십육. 요것도 색깔이 두 가지네. 응?
음.
응. 이렇게 요 색깔도 예쁘지? 봄에 입긴 요것도 괜찮은데 요 색깔 한번 입어볼게요. 야, 살짝 짙은 색깔로 입어볼게요.
음.
이런 느낌이다.
음.
주머니는 있어, 있어.
어, 주머니 중요해.
주머니 있어. <laughs> 주머니 없으면 불안해.
잘 어울립니다.
응, 주머니 있어야 돼.
색깔이. 음.
뒤는 길이감 이까지 오네.
패딩. 약.
응, 뒤에가 앞하고 좀 다르지?
음.
응? 요런 느낌으로 돼 있어서, 응, 이거 봐, 부드러워.
뒤는 패딩이고 앞은 울이고.
응? 이 소재가, 응.
음.
울이 무겁지 않게, 응, 부드러운 약간 울하고 캐시가 섞여서 그런가 봐요.
음.
예.
음.
이게 울만 하면 되게 무겁거든.
음.
근데 요렇게 컴비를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여기 옷들이. 응. 응. 디자인이 바로, 응, 요런 부분이 디자인이지.
또 그거 찍어줄게 사진.
주영아, 이거 하나 찍, 응, 아무것도 없이 그냥 바지만 찍어야겠어. 이건 귀엽지?
음. 아니 허리 허리 좀 다 넣어봐.
이게,
편하면 안 돼.
음, 골덴이야. 고무 밴딩은 골덴이야.
음.
어머나, 귀여운 것 같아.
음. 좀 허리를 좀 올려야 돼.
이렇게 돼야 돼. 응.
응, 맞아 맞아.
이렇게 돼야 돼. 응.
귀여워요.
응? 옆에도 이 라인이 귀여워서 키가 크신 분들은 좀 입기 힘들겠다.
음.
어, 내가 지금 키가 백오십팔인데요.
음. 옆에 보여주세요.
어.
어, 옆모습 이뻐요.
그러니까 요 정도 되게 귀엽게 백육십 정도 되시는 분이 입으면 괜찮겠다.
음.
이게 봐, 약간 요렇게 올라와도 밑에 나처럼 부츠를 신으면, 어, 안 그러면 그냥 검정색 양말 신고 신으면 괜찮거든.
음. 음.
이게 솔직히 이 전체 디자인에 봐서 나한테는 살짝 긴 거야.
맞아.
응, 그래서 조금 더 키 크신 분들 요 정도.
적어도 한 육십삼에는 모두 다 맞추지 않아요?
음, 그치.
<laughs> 그게 중간이니까.
어, 요 정도, 요 정도 됐을 때 핏이 괜찮은 것 같아서 키가 백칠십 정도 되시는 분은 안 되겠지만 백육십오 정도까지는 예쁘게 엥!
음. 음.
이렇게 됐을 때 이 느낌이잖아. 이거 봐, 귀엽잖아. <laughs> 나한테는 좀 길지? 그래도 귀여워. 그러니까 쌀쌀하네요. 오늘은, 어, 용인에 일이 있어서. 응. 어, 왜 괜찮아? 이렇게. 음, 우리 지금 광교에 가족들끼리 밥 먹으러 왔는데, 야, 주영아, 너 이, 이번, 아, 아, 뒷모습도 예쁘다. 방방하니. 그치? 머리 색깔이 그래서 그런가 봐. 그치? 우리 이름 못, 이름 못 읽겠지? 어? 아, 맞아. 이거야, 이거, 이거. 어, 어. 이거다. 여기가 화덕피자집인데, 아유, 맛있더라고요. 아니요? 지난번에 학과 교수들하고 같이 한번 와서 먹었는데 맛있어갖고, 오늘, 어, 가족들, 어, 친정 식구들하고 같이 왔네요. 엄마, 오늘 그렇게 입으니까 엄마 예쁘다. 음, 요렇게.
근데 요, 요 바지는 좁아도 괜찮아요.
그래?
위가 이렇게 펑펑해서 넓은 것보다.
엄마 지, 지난번에 우리랑 같이 가서 산 바지거든요.
엄마 어때 이게?
근데 엄마 그렇게 밝은 색깔도 입네 바지.
어.
응? 엄마 바, 바지는 편하지.
음.
신축성이 있어서. 그러니까 <laughs> 엄마 이거 맸네. 어, 우리 엄마 젊은 스타일의 이거 가방, 남대문 수입 가방 여기서 엄마 하나 사셨어요. 이런 느낌으로 왔네.
편하게 입고 왔네.
응? 편하게 입고 왔지? 요 줄무늬 바 니트 바지 이것도 되게 편하네.
<laughs> 아직 빨아보진 않았어?
이렇게 빨았어.
아, 근데 괜찮네.
어, 괜찮지? 나 이거 지금 세탁기 돌렸어.
어.
올 세탁. 어, 괜찮잖아.
오, 어.
요렇게. 요게 요런 스타일의 몇 저기 니트 바지 잘 입진 않는데 한번 입어보니까 엄청 편하더라고.
어. 이때 아니면 언니가 언제 입겠어. 학교 다니면 또 세미정장으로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도 잘 못 입고 이런 느낌이야.
음.
괜찮아?
있으면 자르면 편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손으로 손으로 툭툭 찢 뜯어. 응, 엄마 손으로 툭툭 찢어서 먹어봐. 화덕에서 구운 거라 어, 맛있어.
아우, 뜨거워라.
응, 고소하지?
엄마 요, 요, 요거에 찍어 먹어야 돼.
요거 요거 마트.
이게 뭔데? 오일.
어, 그래도 한번 먹어봐.
어, 이거야. 엄마 올리브 오일이야. 조금 찍어봐.
어, 몸에 좋은 거야 엄마. 나이 들면은 무조건 그래 한번 먹어볼게 이렇게 해야 돼. 나 이거 싫어, 나 이거 안 입어 이러지 말고 엄마. 입맛에 안 맞아도 어, 우리가 해주는 거 다 좋은 거야 엄마. 어? <laughs>
빨갛게 됐네. 이거 뭐 해야 되겠다.
특, 얘, 얘네 할 때 넣는 고춧가루가 있을 것 같아. 우리 고춧가루하고 다르게.
이거 파츠는 되게 크게 나오는데 여기 되게 조금.
근데 나 이 집게 맛있더라고. 어? 한 통 사갖고 와서 하잖아 우리한테 할 때. 여동생이 요리를 잘해서 아주 그냥 문어 이런 거 할 때는 어.
이거는 좀 짜야 돼? 레몬은?
향 주영이가 해주면 엄마 아예 문어를 어? 이만한 큰 거 하나 사갖고 와서 해주잖아 얘는.
맛을 보자. 네.
면 넓은 거네 이거는.
음, 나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엄마 또 못 먹겠는데. 엄마는 피자 먹어야겠다.
그냥 피자만 먹을게. 엄마 이거 한번 먹어봐.
어, 하나만 먹어봐 그래도.
맛을.
음, 레모네이드. 요거 찍으면서 먹어야겠다.
피자가 좋네.
빵을 빵이 맛있다. 응?
좀 딱 두 달라면 돼.
엄마, 엄마 요거 잘 먹겠다.
이거야?
엄마 이거 괜찮지? 응? 빠빠빠빠빠빠 너무 좋아. 응? 우리랑 있을 때랑 사뭇 다르네. 응? 자기 아빠 오니까.
안아, 안아, 이러잖아.
응?
아유, 신발도 던져버리고.
아이고 아빠.
안아.
응? 아이고 좋아라. 응? 어머나 어머나. <laughs> 귀여워.
응?
<laughs>
귀여운 우리 지효, 지효야. 당근에 오렌지색 옷 입고 당근 먹고 있는 거야? 그랬단 말이야.
누나.
아파. 어?
이거 잘 있었냐고. 내가 네 우리한테서 가져갔잖아.
응.
짧은 시간에 소고기도 옷도 하고 옷도 하고.
그러니까. 응.